민주당이 단독 원구성 했습니다.
그 지금 민주당이 이렇게 서두르는 이유 자체를 납득하기 어렵고 나머지 상임위들 전부 다 가져갈 만큼 자신감이 있겠느냐. 그 자신감을 갖고 있으면 해보라 이겁니다.
이게 야당한테 처음부터 기싸움에서 밀리면 안 된다. 지금 강경론이 득세를 하고 있는데 수가 많다 그래서 수의 논리로만 안 된다는 거는 과거에 우리가 이명박 정부 때도 목격했지 않습니까? 인내심을 가지고 대화할 걸 주문을 하고 싶고 어느 정도 현실을 인정해야 돼요. 국회를 비토하는 방식으로 해결될 수 있거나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저널 TV 시사끝짱입니다. 오늘 또 여러 가지 정치 이슈 관련해서 박원석 정의당 정책위의장, 이준석 미래통합당 최고위원과 얘기 나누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미래통합당이 이제 극렬하게 반대를 했지만 어쨌든 민주당이 단독 원구성을 했습니다. 여섯 개 상임위원장, 법사위원장 포함해서 어, 선출을 했습니다. 뭐 전국이 굉장히 좀 냉각된 그런 상황인데 통합당의 주호영 원내대표는 원내대표 사직 의사를 표명을 했고 어쨌든 나머지 열두 개 상임위원장 부분에 대해서도 어, 민주당은 좀 빠르게 원구성을 마무리하겠다. 그래서 일하는 이십일 대 국회를 만들겠다. 아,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당의 반발, 어, 또 여당의 에, 어쨌든 단독 이 원구성, 이것과 관련된 뭐 의견들이 많이 엇갈릴 것 같은데, 이 박원석 의원님이 어쨌든 이렇게 여당 단독으로 원구성을 한다는 게 거의 우리 에, 헌정사에 찾아볼 수 없는 뭐 그런 일이긴 합니다.
그렇죠. 뭐 과거에 삼공화국 뭐 시절에 있었던 얘기죠.
예, 예. 오래전 얘기죠.
천구백육십칠 년인가 그 이후로 처음이라고 얘기하는데, 물론 이제 여당 입장에서는 한 측면에서 이제 총선 백칠십칠 석이라는 거대 의석을 얻었기 때문에 예, 총선 민의는 일하라는 거고, 일하기 위해서 과거의 관성이나 관행에 발목, 발목 잡히지 않겠다라는 명분을 내세우는 측면이 있고요.
예. 예. 백칠십육 석. 예. 네네. 음, 벗어나야 된다.
또 일정하게는 이십 대 국회의 그 잦은 파행이 이제 이런 사태에 명분을 주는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음.
특히나 이제 미래통합당이 굉장히 장외투쟁을 많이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사상 최악의 국회다 이런 평가까지 받았고, 법사위원장을 어느 쪽이 갔느냐 이거 가지고 옥신각신 뭐 설왕설래하다가 상황이 여기까지 왔는데, 저는 뭐 다시 테이블에 마주 앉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예. 음. 그게 핵심이었죠, 결국은. 예. 아,
그러니까 법사위원장이 그렇게 중요한 이유는 사실은 법사위가 그동안에 심각한 월권을 해왔기 때문이에요.
네.
체계자구 심사라는 명목하에 다른 상임위에서 이미 합의된 법률도 법사위에 가서 가로막히는 경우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여당 입장에서는 이제 국회가 일을 제대로 하지 않는 그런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반드시 그런 법, 법사위 월권을 막기 위해서라도 여당에서 해야 되겠다라는 건데, 저는 원론적으로 법사위 체계자구 심사권 폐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음. 여당에서 해야 되겠다. 아, 그 자체를. 예.
이미 그 국회에 각 상임위에서 통과된 법률의 완성도가 음. 별도의 법률 전문가들로만 만들어진 위원회에서 뭐 체계, 체계자구 심사를 해야 될 만큼 그렇게 허접한 수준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일 년에 위헌 법률이 열 건 나온다고 얘기하는데 사실 그거는 뭐 어떻게 해도 열 건은 나와요. 그리고 국회에 이미 그런 그 전문기구도 있고 또 뭐 정부의 법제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음.
네, 네, 네.
지금 체계자구 심사위원회를 별도로, 체계자구 심사 기능을 별도로 둔 목적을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자꾸 이게 잦은 정쟁의 이 원인이 되는 이 법사위 체계자구 심사권 폐지를 합의하자.
음, 아, 아,
합의한다면 사실은 법사위를 야당이 같은 여당이 같은 게 뭐가 문제겠습니까?
별 의미가 없는 거죠. 예.
에, 그게 전 뭐 전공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미래, 미래통합당 입장에서는 답답하죠. 지금 뭐 수에서 워낙 밀리니까 일단 뭐 그렇다고 과거처럼 뭐 장외로 나갈 수도 없고, 또 국회 시작하자마자, 국회 시작하자마자 장외로 나가봐야 요즘 날도 더운데 별로 국민들한테 좋은 시선도 못 받을 거고, 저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뭐 몸싸움 할 수도 없고.
하나는 현실을 인정하고 십일 대 칠 정도에서 이 합의하는, 어, 합의하는 그 선택이 있고, 아니면 다 주는 겁니다.
음, 예. 나머지 상임위를 받는 거. 아, 예.
잘해봐라.
한번 마음대로 한번 해봐라.
예.
예.
그렇게 해서 성과가 안 나면은 그건 온전히 여당 책임이 되는 거니까 뭐 그것도 하나의 방, 선택지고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마 미래통합당 당내에도 두 가지 견해가 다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음, 네. 그 이준석 최고위원은 어떻게 지금 당내 분위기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 삼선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 열 명 되나요, 지금 삼선 의원이?
아,
그러니까 본인들의 몫이죠.
예. 이번에 많이 선수 높은 의원들이 별로 없죠?
그렇죠. 근데 목, 자기 몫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제 십일 대 칠이든 합의되면은
아, 내가 상임위원장 해야 되는데. 아, 아, 그렇죠.
그중에 일곱 명은 상임위원장이니까.
일곱 명 상임위원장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말을 좀 아끼는 모양새지만 초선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격렬 반응이죠.
지역구에 가서 부담감이.
예, 법사위 내주는데 거기에 트레이드 형식으로 뭐 알짜 상임이라고 일컬어지는 뭐 교육이나 아니면은 뭐 국토위를 받아온다면은 이건 야합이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실제로 의총에서 그래서 그 초선 의원들의 입김이 좀 강했다라는 게 지금 이제 전해지고 있고.
음, 예. 네, 네. 뭐 숫자가 일단 절, 절대적으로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어차피 그 지금 삼선 의원급이라고 하는 분들도 앞으로 이번 뭐 이십일 대 국회 내내 그 초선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뭔가 더 큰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인데, 지금 앞장서 가지고 뭔가 모난돌이 정 맞는다고 그런 상황을 만들기 어렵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법사위를 내주는 것은 절대 고려하지 않는다 이런 쪽으로 흘러갔던 걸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네. 예. 음, 음. 네.
저는 지금 상황에서 이 국면이 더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게, 사실 원구성을 빨리 해야 될 필요성이라는 것은 야당 쪽에 존재하지가 않아요.
아, 오히려 여당 쪽에 있다.
국회가 빨리 가동됐을 때 정부가 하겠다고 하는 것들이라는 게 보면 뭐 공수처장 임명, 예, 첨자 추경 뭐 이런 쪽으로 흘러가는 것일 텐데, 아주 시급한 민생의 문제들이야 건바이 건으로 합의해서 나가면 되는 것인데, 그 이상의 어떤 긴급을 요하는 법안이라든지 또는 생산성 측면에서 아까 뭐 일하는 국회를 만들겠다 했는데 법 많이 만드는 국회가 일하는 국회는 아니거든요.
아, 음. 네, 지금 뭐 삼 차 추경, 그죠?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뭐 늘상 지적하지만은 얼렁뚱땅 만들어가지고 나중에 더 고쳐야 되는 법안도 많아요.
음.
아까 뭐 위헌 법률만 얘기하셨지만은 사실 위헌 법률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작년에 급하게 입안되었던 구월 달에 사고가 났는데 십이월에 입법이 완료된 민식이법 같은 경우에 예, 그 중간에 대통령께서 국민과의 대화하면서 언급까지 해주고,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신속 절차로 입법된 것들이 나중에 많이 나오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예, 그러니까 저는 어, 저 그 지금 민주당이 이렇게 서두르는 이유 자체를 사실 좀 납득하기 어렵고, 법사위를 내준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 우리가 패스트트랙 때 봤지만은 삼백삼십 일이면 모든 걸 입법할 수 있는 그 백팔십 석 이상의 의석을 갖고 있어요.
음. 또 이, 네.
그렇다면은 저는 과연 대한민국 입법 과제 중에서 삼백삼십 일도 기다리지 못할 과제들은 어떤 것인가에 대해 가지고 오히려 민주당에게 반문하고 싶습니다.
음.
왜냐하면 야당 같은 경우에도 그 사 플러스 일이라는 것에 맞서가지고 그 당시 이제 자유한국당이 그 패스트트랙에 있어가지고 뭐 이런 걸 할 정도로 극렬 저항을 한 건이 많지가 않거든요.
네. 네, 네.
기껏해야 유치원 삼 법에 그 다음에 선거법, 공수처 이 세 가지 정도가 이십, 이십 대 국회 내내 이렇게 그 쟁점이 됐던 것인데, 세 가지 정도의 쟁점도 그 중에 둘은 이제 정치적인 것이기 때문에 정책적인 면에서는 사실 유치원 삼 법 정도 하나인데 그 정도 하나도 갈등 또는 야당의 반대를 이해하지 못할 만큼 지금 뭐 각박하냐, 뭐 이렇게 좀 반문하고 싶습니다.
음. 네. 음. 음, 그 이준석 최고위원 아까 박원석 의원이 얘기한 두 가지 경우 지금 미래통합당 입장에서 그래 뭐 나머지 상임위 중에 여섯, 여섯 개, 일곱 개 좀 그냥 상임위 받아서 하는 경우 아니면 아예 거부하고 그냥 열여덟 개 상임위 자체를 여당 맘대로 해라라는 그 선택 두 개의 선택 중에 통합당 지도부는 어떤 선택을 할 걸로 봅니까?
원래 미국 속담에 보면은 그 Don't bite more than you can chew 이 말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네가 씹을 수 있는 것보다 많이 삼, 아니 네가 삼킬 수 있는 것보다 많이 씹지 말아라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그 고기를 베어 물 때 그럼 꼭 탈이 난다라는 건데, 이 사람들이 계속 이제 국회 그 다수당이 된 다음에 하겠다는 사법개혁, 뭐 법원개혁, 그리고 공수처 이런 것을 관장하는 곳이기 때문에 내줄 수가 없는 것이에요.
네. 음. 네. 네. 음.
이번에 민주당이 법사위는 그런 이유 때문에 무조건 가져가야 된다는 강박관념을 갖고 있었지만은 나머지 상임위들 전부 다 가져갈 만큼 자신감이 있겠느냐. 아까 말했듯이 국정 운영에 대한 무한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
아하. 음. 네.
예를 들어 예결위까지 다 가져가고 한다 그러면은 아니 예산을 정부가 제출하고 그다음에 여당이 통과시키는 그런 상황이 되면은 이거는 견제 장치가 없는 것인데, 그랬을 때 경제정책 전반에 대해서 무한 책임을 질 수 있겠느냐.
음. 음, 네. 음. 네.
지금까지는 야당이 여당과 밀고 당김을 했던 이유는 뭐냐면은 계수 조정을 하고 뭔가 해보려는 시도 안 해서 그랬던 것인데, 이렇게 앞으로 강행할 것 같으면은 뭐 딱히 싸울 이유가 별로 없거든요. 위원장을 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
네.
그렇게 된다 했을 때 무한 책임을 진짜 국정의 무한 책임 받아들일 자세가 되어 있느냐. 예를 들어 경제정책만 한다 하더라도 이들이 막 밀어붙였던 오십이 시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최저임금 제도라든지 이런 것들, 뭐 입법 사안이 아닌 것도 있지만은 그런 것들이 과연 경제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왔느냐.
음, 음,
저는 민주당이 독단으로 밀어붙인 것 치고 제대로 된 결과 나온 거 별로 없다 보거든요, 정책적으로.
음,
부동산 제도도 지금 뭐 그 입법 사안은 아니지만은 막 밀어붙여가지고 지금 도미노식으로 여기저기 다 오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자신감을 갖고 있으면 해보라 이겁니다.
음,
그게 지금 당내 팽배해 있는 분위기입니다.
음. 박 의원님은 오늘 보면 이제 김종인 통합당 비대위원장이 모든 책임은 여당이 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 부마 항쟁 얘기까지 했어요. 부마 항쟁이 괜히 일어났느냐 뭐 이러면서 어떤 이 단독 개원 이 부분에 대해서 모든 책임은 여당에 있다 뭐 이렇게 좀 강하게 얘기를 했는데 이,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여, 여권에서 뭐 계속 전부 다 이런 흐름으로 계속 갈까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강경론이 앞서는 상황이죠.
네.
그게 이제 막 개원을 한 상황이고 또 아직은 총선 승리의 기운에 여당이 많이 이제 경도돼 있는 측면이 있잖아요.
음. 네.
그리고 청와대 주문도 좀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네.
특히나 이제 지금 뭐 코로나십구 이후에 경제민생 대책이나 또 남북관계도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고, 그래서 여러모로 이 정권 차원의 현안들이나 과제들이 속도를 내야 되는데 이 야당한테 처음부터 기싸움에서 밀리면 안 된다.
음. 네. 네. 아, 기싸움에서 밀리면 안 된다.
게다가 수, 수도 이렇게 압도적인데, 그리고 이제 지지자들의 분위기도 있는 거죠.
아. 예. 네.
뭐 그런 것들이 좀 종합돼서 지금 강경론이 득세를 하고 있는데, 음. 근데 마냥 이렇게 갈 수는 없어요.
네.
지금 뭐 이 시대에 일당 독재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인 거고, 어, 국회에서 수가 많다 그래서 수의 논리로만 안 된다는 거는 과거에 우리가 이명박 정부 때도 목격했지 않습니까?
네. 많이 봤죠. 예.
그때도 이명박 정부 시절에 당시 한나라당이 백칠십 석이 넘었어요.
음. 네, 예.
이천팔 년 총선의 결과로서.
네, 네, 네.
근데 사실은 뭐 그 굉장히 그 국회 운영이 어려웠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과거에 어 이제 이 김대중 정부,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어 야당 당수를 하던 그 시절에 당시에 야당은 백 석을 넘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국을 좌지우지, 물론 이제 그 삼김이라는 그런 아주 그 리더십이 강한 리더들이 있었던 시절이긴 합니다만,
어떤 측면에서는 그때 오히려 많은 정책 과제들을 타협에 의해서 해결을 했죠.
예, 때문에 국회가 꼭 수의 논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예, 예, 예.
저는 뭐 여당에게는 어쨌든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고 대화할 걸 주문을 하고 싶고, 음. 또 야당에게는 어느 정도 현실을 인정해야 돼요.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네, 네,
지금 보면은요, 모든 지금 저 상임위 배치를 어제 했는데 저희 미래통합당 란을 비워놓고 모든 상임위에서 과반 이상이에요, 여당이.
네, 네, 예, 예.
사실은 이런 상황에서 그 미래통합당이 뭔가 이게 국회를 비토하는 방식으로 해결될 수 있거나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현실을 인정하고 진짜 이 상황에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가, 어떤 목표를 얻고자 하는가라는 걸 좀 분명히 해서 이제 원내 전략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음, 음, 실익이, 예, 네. 어, 이 여야의 어떤 경색 국면이 좀 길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일단 뭐 현실적으로 어떤 식이든 이 문제 원구성은 마무리는 될 텐데 지금 이준석 최고위원 얘기대로 어 어떤 여권이 그런 의도를 가지고 밀어붙이면 뭐 야권 입장에서는 그걸 알리는 거 외에 현실적으로 마땅한 방법이 없다라고 한계이자 또 여러 가지 애로사항 뭐 이런 얘기를 했고, 박원석 최고위원은 그래도 어쨌든 여야가 어떤 대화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 참 통합당 입장은 아, 답답할 것 같습니다.